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화분 하나에다가 저 컵라면 종이컵에다가 제가 한 이십오 일 전에 도마도 모종을 열 포기를 심었습니다. 요쪽 조그만 화분에는 음, 아홉 포기를 심었고, 요쪽에 컵라면 먹은 그릇은 이제 찰도마도 한 포기를 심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거름을 주고 심었으면 도마도가 지금 많이 컸을 텐데, 일부러 마사 땅 거름기가 하나도 없는 흙을 여기다 담았습니다. 단지 상토만 한 주먹 위에다 풀 덜 나라고 이제 뿌려준 게 밖에 없는데, 지금 보시면 도마도가 세 개, 네 개 이렇게 요런 거는 한 다섯 개씩도 이렇게 열린 것도 있습니다. 근데 거름기가 없으니까 도마도가 아주 빨리 크지도 않고 조그맣게 이렇게 열려 있어서 나중에 요게 이제 빨갛게 익으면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거름기가 없어서 밑에서 도마도가 몇 개씩 열리니까 그게 크느라고 위로는 잘 크질 못하고, 예, 노래 가지고 굉장히 더디 큽니다. 여기도 밑에서 이제 세 개가 열리니까 이 위에 화방에서는 거름기가 없어서 꽃은 한 다섯 여섯 개 폈는데도 한 개밖에 못 열리고, 요 위에는 더 거름기가 없으니까 조그만 거 하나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모든 농작물은 이 관리를 어떻게 하냐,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수확을 많이 할 수 있고 못 할 수 있는데, 요 도마도는 제가 일부러 거름을 안 줘서 이렇게 노랗게 나중에 빨갛게 익은 모습을 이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다 거름을 주면은 금방 일 미터, 일 미터 오십 크기 때문에 제가 그냥 조그맣게 그냥 길러 보려고 여기다 그냥 거름도 안 주고 한 요, 요쪽 화분에 아홉 포기, 여기 컵라면 종이컵에 한 포기를 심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모든 작물은 이 거름기가 없어도 음, 몇 개 열린다는 것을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지금 요거는 좀 이제 방울이라 큰 도마도가 아니고 방울도마도라 색깔이 약간 이제 익어가는지 이제 파란 녹색에서 조금씩 이제 색이 좀 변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조그만 것까지 해서 다섯 개가 열리고, 여기도 네다섯 개, 여기도 네 개, 저 뒤쪽은 한 대-, 다섯 개씩 열린 것 같습니다. 이런 거 화분을 심을 때는 화분을 최대한도로 큰 게 좋고, 석회라든지 붕사 조금하고 퇴비하고 비료하고 섞어서 한 이십 일이고 한 달 정도 미리 겨울에 잘 해 놓으셨다가, 이 그릇은 클수록, 클수록에 흙이 많이 들어가고 땅이 빨, 저기 빨리 안 마르니까 큰 걸수록 유리합니다.
그래 도시에서 사시더라도 화분 같은 거 지나가다가 이제 막 개업시키고 버린 화분이 있으면 그런 거 갖다가 잘 보관하셨다가 겨울에 퇴비 한 포 사고 마삭이라든지 아니면 부엽토 같은 건 좀 긁어서 모아 가지고 붕사 조금 넣고 비료 조금 넣고 잘 섞어서 저 비료푸대 봉지다 담아 놨다가, 아니면 바로 화분에다 담아서 비 좀 몇 번 맞추고 이렇게 잘 보관했다가 봄에 삼월 달에 뭐 고추를 심던 가지를 심던 도마도를 심던 상추를 심던 뭐 치커리라든지 아무거나도 심으면 작물이 잘 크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봄에 삼월 말은, 말쯤에는 삼월 초순경에 말쯤에는 상추 같은 거 계속 심을 수가 있고, 이제 사월 달 중순 이후로는 이런 열매채소라든지 도마도라든지 고추라든지 가지라든지 뭐 오이라든지 애호박이라든지 다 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심고 나서 옆에 이제 수도꼭지가 있으면 호스로 연결해 놓으면 물 주시면 더 좋고, 아니면 빗물도 받아서 놨다가 이제 달아 몇 개 놓고 빗물 받아서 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거름이 좀 적은 것 같으면 이제 퇴비를 조금씩 위에 뿌려주고 뭐 긁어 주시던지, 아니면 비료를 물에 타놨다가 한 오 일 된 거를 조금씩 조금씩 거기다 부어줘도 굉장히 좋고, 아니면 복합 비료를 조-, 조금 사셔서 한 한 뼘 이상 띄고서 그 사이다 조금씩 넣어줘도 되고, 아니면 고형 비료를 갖다가 한 뼘 이상 띄고 한두 개씩 넣어주면 이 작물이 지속적으로 거름을 빨아먹어서 에, 서리 올 때까지 잘 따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집 앞에 이 큰 그릇에 밑에 구멍을 뚫고 도마도를 열 포기, 아홉 포기씩 심어 가지고 지금 이제 막 열리기 시작하는데, 좀 일찍 심고 신경을 썼으면 지금 많이 열렸을 텐데 그냥 심어만 놓고 채 쓰러졌다가 늦게 해서 이제 파이프를 꽂고 끈을 묶어주는 바람에 이제 많이는 안 열렸는데, 앞으로 이제 관리를 잘 하게 되니까 이제 많이 열-, 열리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제가 지금 그 왕 도마도, 왕찰 도마도하고 대추방울 도마도, 노랑 도마도, 미니찰 이런 거 심은 거를 다음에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조그만 화분에 거름기 없는 데다가 일부러 도마도 한 열 포기 심어서 요 조그맣게 열린 모습을 보여드리느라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